삼, 이, 일 입장합니다.
피 채우시고 가만히 계세요.
가만히 있는 중.
어?
아, 패턴 좀 안 날리면 안 되나 저기서?
부탁드렸습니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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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어, 오케이.
나이스. 디스펠 좀.
한 더. 바인드 바로.
이제 멈출게요.
네. 스톱. 네.
네.
오른쪽 파운틴 깔아두고.
무적 끝.
오케이, 확인, 확인.
저는 보고 올게요.
<clears throat>
오라이펀.
네. 아,
어그로 끌렸고.
나이스.
오라이펀.
네.
확인.
찌르고. 오라이펀. 오.
아, 이건 좀 지금
중.
쇼다 한번 쓸게요.
어, 잠깐만 친구야. 어, 나이스. 어이씨.
쇼다 한번 썼어요. 오케이. 졸지 마, 졸지 마.
저는 안 좁니다. 안 좋아서 아까 죽었죠?
아,
<clears throat>
이제 다 팔았어요.
네.
오라이펀. 파운틴 깔고.
어, 죽겠다 이거. 아씨.
쉘 넣었고. 한번 살 듯? 한 시간? 까비.
까비, 까비.
안 좋은 위치에서 떨어져.
바퀴, 저 바퀴 터뜨렸어요?
네.
오케이. 아, 여기 파츠 깔아야겠다. 지금.
오십 초 남았습니다.
아이고, 씨.
천천히 맞아야겠다. <clears throat>
어그로 졸로 갔어요.
게이지 한 몇 분에 빼면 되죠?
이제 한 이, 십오 초쯤?
예. 확인, 확인. 어, 이제, 이제 두 대 맞, 빠지겠다. 어, 이거 맞으면서 뺄까? 안 돼! 안 돼!
집중 화봉님, 화봉님 집중, 집중 좀.
네.
음.
바인드 뺨.
십 초 남았습니다.
네. 아, 나왔다.
아, 해줬다.
오케이, 바인드.
네, 걸었어요. 네, 걸었습니다.
해도 돌려놨어요, 일단. 디스펠.
풀었다.
숙이고.
숙이고, 계세요, 계세요.
갑니다. 어. 음.
아.
십 초까지.
레이저.
레이저.
어.
레이저.
레이저.
세렌 오른쪽.
레이저.
레이저.
찌르기도 조심하세요. 게이지 차이.
네.
레이저 각인데?
여기.
일 차단.
레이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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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바.
빼고 가죠.
뭐 해야 되는데. 어, 콩콩 안 나오나?
레이저.
레이저.
바인드 뺐어요, 저는.
총알 다 조심. 안전하게 빼고 가.
셀 넣고.
전 딱 반이긴 한데, 아까 한번 걸려가지고, 최대한 맞아볼게요.
어.
석양캐 걸리면 안 돼요.
고백.
레이저 조심.
네, 보겠습니다. 도적 주시고, 쇼다 바로, 바로, 바로 칠게요.
음, 쏘다 바로
못 찾고, 묻, 묻었나?
카운터 깔았어요.
네. 일 타. 끝나면 걸겠습니다. 이 타.
음.
삼 타.
삼 타.
네, 걸었어요. 네, 아델 결속.
넣고.
찌르기 조심. 게이지.
이번에 주풀이에요, 저.
네. 일 타, 이 타, 삼 타 숙이세요.
일 타,
일 타, 이 타,
이 타, 삼 타.
안 된다. 한타.
아, 이게 맞네.
흐바.
사람들이 뭐 어디?
일 타, 이 타, 삼 타 숙이고. 나이스.
아, 오른쪽 고정입니다.
장막 조심. 찌르기도 조심.
어어.
아.
파운틴 가운데. 일 타,
일 타, 이 타.
이 타, 삼 타 숙이고.
오.
오.
세렌 오른쪽.
카오님이 힐 존나 주는 중. <laughs>
아, 구석지에 갇혀 있었어요.
일 타, 이 타, 삼 타 숙이고.
아!
네, 김버프 올리요.
네. 저 그냥 파괴 아끼고 딜할게요.
네.
이거 저 죽어요.
네.
나머지 다 무적 쓰실 거죠?
네.
네네. 이번에 무적 써야 돼요.
저, 저거 있어요.
저 살릴 수 있으면 살려볼게요.
가운데, 가운데 해돌이 좀.
네.
아, 뭐야.
이제 곧 올 듯?
살렸어요.
해도 드렸어요.
왜 안 와? 그다 박았고 가
네, 왼쪽.
아, 한 번.
왼쪽.
제로 좋아요.
네.
두 번.
어 바인드가
어.
아델님 처음에 되세요?
두 번.
네네네, 가능해요.
네, 두 번째 제가 할게요, 안주님 그럼.
네. 바인드 사십칠 초까지.
넘어가겠다.
<gasps> 스킵이다. 씨. 아 원래 스킵이지.
음.
두 마리.
중. 네, 오십이 초쯤 보면 되고.
힐 좀 넣어볼까?
좀 넣어볼까 이거?
존나 약하네.
삼십팔 초 나와요, 이제 곧.
네.
나오세요.
한 삼십오 삼십오 초.
삼십칠. 십육. 네.
나왔어.
다음 이십 초. 두 번째 팔라딘.
어, 이게 왜
뭐 이렇게 늦게 터지지 왼쪽.
어.
이거 어그로 아델린 같은데 어그로.
이십 초 갑니다, 저. 이십 초. 네, 지울게요.
나왔습니다.
네.
고고싱.
빨리 지워줄게요.
다 다음에 오 초.
줘, 오케이.
다음 제로.
아직 시간은 오 좀 있음. 어 오케이. 어 이제 나와요.
노로고
이제 나와, 나와.
네. 퍼지 좋아요. 오 초 나왔습니다.
아야.
이거
사 초엔 아닌가?
다음 오십일 초. 세렌 왼쪽.
아 씨발 뭐야.
죄송, 늦게 터졌다.
이제 가운데 있어도 되잖아 잠깐.
어.
네, 이제 빠져야 돼요.
이 이제
오십일 초. 네. 나왔습니다.
다음에 삼십육 초인가? 나이스.
네.
왼쪽. 자 이제 가운데 갑시다.
라카랑 조심.
삼십칠로 봐도 되거든요. 네.
오케이.
자 이제 빠지고.
이제 빠져
아, 연타 계속 맞는다.
아 네. 아니요. 삼십, 삼십 어 안 나오네.
어.
삼십, 삼십삼 초.
나왔어요. 네.
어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타임, 타임, 타임.
다음 십팔 초. 네.
머리 위.
팔 초. 노루 십팔 초 아직 시간 있어요.
머리.
이제 나올게요. 십팔 초.
나왔습니다.
다음에 다 다음에 삼 초.
어 야 이게 다?
디스펠.
아 아 아유 아유 아유.
어우 야 잠깐만.
오요요요.
십 년이.
노루가 다 오른쪽이거든요.
삼 초, 삼 아직
왼쪽 오면 될 듯. 예.
아 이건 맞아야 된다.
또 이제 나옵니다.
머리 위.
이, 일 나왔습니다.
어.
삼 초, 삼 초. 럴커 온다. 삼 초. 그니까 이제
이제 슬슬 패턴 올 텐데.
손 와요.
사십오.
이제
여기 김바 아니죠?
이.
네. 아니
아 네네. 일반 바인드.
네.
오십 사십구 초인 것 같아요. 어 이제 무적, 무적.
못 가, 나 못 가, 나 못 가.
바로 레이저 조심. 바로 레이저 조심. 바로 레이저 바로 레이저
<laughs>
어.
와 씨.
조심. 뭐야?
아 피가 씹혔어. 미안, 미안 화봉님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어.
쏘다 박아서 쓰고.
들어가고 네.
오.
좀 사리면 좀 사리면서 하면 돼요.
점이요. 네 십 초.
아 나 아까 성향 때 두 번 바인드 한 번에 두 개가 두 개 까여 가지고 그것만 안 까였었음.
그리고
네.
레이저.
먼저 게이지 관리 좀만 해 봅시다.
레이저. 전방 가운데.
저 이제 극딜 되거든요. 언제 할래요, 그럼 극딜?
네 지금 십 초에 하죠, 십 초에. 네.
오케이.
확인 확인하시고. 레이저 조심.
레이저 나왔다. 네 지금 하죠.
어 혹시 십 초 뒤 가능?
맞다.
이미 걸었나?
아니, 아니 안 걸었어요.
아니, 안 돼.
그러면 십구 분에 딱 걸게요.
근데
네네.
그 레이저 이거 나오는 거 끝나면 가시죠.
아, 디바 버렸네.
끝나면 끝나면 바로 가. 바로 고.
고고고고고.
이제 고.
걸었습니다.
네.
아이씨.
디스펠.
이거 다음에 제로 바인드 할 거예요. 제가 쿨 풀리면 알려줄게요.
굿. 네 좋아요.
네.
지금 어 엄청 좋아요.
레이저 조심.
안 돼. 씨 존나
레이저.
레이저.
존나 심하네. 아 씨.
조금씩 굴러주고. 와, 나 더럽게 약하다, 이거.
레이저.
네, 오른쪽.
레이저.
전 여기서 한번 빼고 갈게요.
저도 빼야 될 것 같아.
저도 한 팔십 퍼라 빼야 될 듯.
풀게이지 애들.
레이저.
한 대 맞으면 가요, 저는.
레이저.
아씨, 걸렸다.
뭐야.
다 빼고 가야겠다.
와, 이거 어떻게 하냐. 아이씨.
석양에서 걸리지 말아보죠.
아.
<gasps>
레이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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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<sighs> 미쳤다. 집중하자.
화봉님 그냥 죽고 그걸로 됨?
어 네.
그걸로
저 저 네 저 그걸로 갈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저 이 이번에 의미면 살려주세요. 저 이거 게이지 때문에 안 되겠다.
오케이.
네.
아 미치겠다.
살려준다? 살렸어요?
레이저.
아, 네.
<gasps> 아 나 잠깐만 죽은 것 같은데
오케이. 나이스.
은미님 드렸어요?
이거 레이저 레이저 맞아서 잠깐만. 오 됐다, 됐다.
은미님 드렸어요. 예.
나이스. 슈더 박았고.
아.
일 타.
할 때 말해주세요.
이 타. 네.
레진은 돌아왔는데 극딜은 한 일 분 십 초 정도 안 남았어요.
예 맞아요. 음 남았어요.
살이죠 일단.
아 쉣.
보고 계셔도 돼요.
저 일단 해도 저 일단 해도가 시급합니다.
나오면 드릴게요.
일 타 네.
되죠?
십 초 뒤, 십 초 뒤, 십 초 뒤.
이 타 삼 타
그래요.
아 씹혔다.
숙이세요.
저 저 저 저 짧아 걸렸어요.
네.
조심.
일 타.
저 이제 해도 받을 수 있어요?
네.
일 타.
해도 드렸어요.
이 타.
나이스 좋아요.
삼 타.
오, 해도 바로 나갔다 나.
감사합니다. 목숨 세 개 있다. 저 저 짤딜 짤딜 좀 포기할게요. 이거 좀 이거.
예 안 해도 돼요. 이거 안 걸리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.
네네네. 그래 가지고 오늘
일 타 네. 이 타 삼 타입니다. 숙여 주세요. 어 극딜 삼십 초 남았어요. 그러면 십오 분 오십오 초에 거시면 되거든요.
머리 위.
와 씨.
힐 존나 주는 중. 나이스.
와 나이스. 이거 이걸 해도 안 까인다고? 아 씨.
힐 진짜 개좋습니다.
네.
미쳤는데 그냥?
김버프 미리 올리고 십 초 뒤에 예 십오 초 뒤에 극딜입니다.
안돼.
십오 초 뒤에.
네, 잘 보고.
네.
네 십 초 뒤 인제.
언니 저 좀 살려주세요.
열심히 힐 주고 있긴 한데.
와 씨.
아, 아씨.
<gasps> 이거 어떻게 살아 씨. 개빡치네.
어 네.
괜찮, 괜찮.
고고고.
오고.
갈까요?
네.
어?
가시죠.
한 번. 두 번. 세 번. 네 번.
아, 인피 날아갔다.
어 이거 못 깨나?
바인드.
이거 못 깨냐? 깨고 싶은데 나 나 무적기가 없어.
아, 저 인피, 인피만 안 날렸으면.
나 무 나 무적기가 없어. 제발 깨줘. 나 무적기 없어.
일 타.
제발 깨자.
죽여!
예 괜찮다. 이거 어차피 깨겠다.
나 무적기
네네.
왔다!
없어.
예.
제발 깨줘. 제발 깨줘.
아.
나이스!
와.
뭐야.
와,
와 이걸 깼다고?
개쎄네.
이게 돼.
와 나 무적기 없었어 씨발.
님들 좀 하네.
와 이걸 깼네.
아.
아.
백육십육조 오천팔백구십일억. 아 씨.
아씨, 그냥 깨.
와.
나는 카오님의 믿어봄. <laughs> 스위칭 다 하죠.
와.
예.
<laughs>
와 깜짝 놀랐네. <laughs>
야.
야 개센데?
아 나 이거 아
아 잠깐만. 아 나 데카 데카 딸 좀 한번 칠게요 저는 일단.
<laughs> 아 잠깐만 이거 나 이거 스위칭 좀 나 이거 스위칭 좀.
<laughs> 다섯.
와.
그 그 데카차 칠 때 제 거는 좀 가려 주세요.
아 네 알겠습
아 네.
제 거를 주가
<gasps>
데카 딸 좀 해야겠다 이거는.
와 나 이게 진짜 못 깨는 줄 알았다 나 혼자서. 아 씨.
아, 또, 또 휴가다. <laughs>
어 와.
음.
와
좋고.
아
와.
개센데 파티?
아 나 이거 깰 줄 알았는데 이거 나 무적기가 없어 가지고 넘어가는 순간 나 뒤졌는 뒤 잠시만 나 이거 제이피 좀 먹자.
어, 사원님 제이피 드셨어요?
제이피요?
네.
잠시만요. 아 아 근데 저 제가 못 갈 것 같아요.
왜요?
왜?
제이피
돈
저 유니온 드랍 안
먹고
안 샀냐? 안 깰 줄 못 깰 줄 알고?
사 왔어요. <laughs> 저만 안 사 왔어요.
와.
어 나 왜 한 줄이 없지?
어.
와.
잠깐만.
와.
가져온 사람?
<laughs>
새끼.
와.
어 잠깐만 나 나 왜 드랍이 이 드랍 이백팔십이가 맞나?
저 저 아 그냥 화봉님이 하죠. 예. 화봉님.
드랍 이백팔십이가 맞나요?
음 맞죠?
맞죠?
부원
아 맞
어 맞다.
안 먹었으면 이백팔십이 아닌가?
아 맞네.
재물비 먹고 하면은 삼
잠깐만. 아 재물비 먹어야 아 재물비 안 먹었다.
이백팔십이 그 농장까지 어.
재물 먹 재물비 재물비 먹을게요. 잠깐만.
네.
재물비 삼백 퍼 삼백 몇 퍼.
그러네.
삼백 오케이.
그 농장까지 이백팔십이 가 맞
삼백이, 삼백이.
예.
쇼 이거 쇼도 안 묻히고.
이
삼십오 초에 까줘요, 삼십오 초에.
삼십오 초 오케이.
오케이. 지금이야.
가자. 오 파괴 터지고 가자.
엠블렘 떴냐?
떴냐.
오 뭐가 막 떴는데 어 약간 오 영 어 뭐
어 놀궁은 검안불.
네.
달달한데?
어 비싼 거 다
파
오, 이거 나도
떴다.
파장님, 파장님 먹고 분배해 주세요.
나도
<laughs>
아 네 알겠습니다.
어 블링크?
아니었음?
아 뭐 음.
건배 기대하겠습니다.
아 이건 분배하죠.
아 너무 비싸요. 예 너무 비싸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분배할게요.
음.
예.
음.
예. 와 이걸 깨네.
아 근데 오늘 진짜 많이 떴다.
아씨. 맞.
음 캡처 따로 올려드릴까요? 아니면 제가 요새 팔라딘 안 키워서 제
아 괜찮아요. <laughs>